안녕하십니까. 전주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전부터 꼭 이 영상을 한번 찍고 싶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헤이딜러라고 하는 그 자동차 판매 어플이 있고요. 저는 이제 물론 헤이딜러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저희 사무실에도 헤이딜러로 차량들을 가져오는 딜러분들이 제법 계시고 또 제 주변에도 아는 딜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딜러들도 어려움들을 이야기를 하고 또 손님들도 딜러들에 대한 어떤 불편함을 이야기를 하시고, 그래서 제가 오늘 좀 그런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사실 손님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헤이딜러의 그 패착, 그 점에 대해서 조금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지금은 차를 가져오기에 시장은 굉장히 한정돼 있고 딜러 일을 하시는 분들은 많다 보니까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이용해서 헤이딜러라고 하는 어플을 개발하고 그렇게 거래 사이트를 오픈한 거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저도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헤이딜러를 시작할 때 처음에 시작했던 그 의도, 그러니까 뭐 요즘 광고 나오는 대로 차 번호를 넣고 차 사진 공개를 하면 시가 비교를 해보려고 한 20명의 딜러가 견적을 넣고 그 중에 최고 견적을 받아서 금액을 더 많이 소비자가 얻어갈 수 있게 하는 취지, 그런 취지로 헤이딜러가 만들어졌다, 이렇게들 이해하고 계실 겁니다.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요. 제 유튜브를 보다 보면 헤이딜러 광고가 걸려있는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요즘 어떤 아가씨가 나와가지고 그런 말 하대요. 제 차에서 100만 원을 뺀다고요? 그렇게 뭐라고 하더라? 그렇게 얼렁뚱땅 하실 거예요? 그러던가요? 그렇게 매우 부정적인 취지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유명한 그 유튜버죠. 그 사람이 나와서 제 거 니로 EV는 팔기로 했어요. 입금해 주신다고요? 잘 가, 이렇게 해서 나오죠. 또 5초 안에 광고 하면서 내 번호 이렇게 넣고 시세 조회 이렇게 하면 얼마 이렇게 나온다고, 그렇게 굉장히 헤이딜러가 요즘 다방면으로 SNS 상에서 광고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엔카의 매출을 앞질렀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저희가 이제 엔카의 차량들을 올려서 사고팔고를 했죠. 딜러들은 대당 24,000원, 그리고 버스나 이렇게 좀 큰 것들은 4만원 이런 정도의 비용을 지불하고 두 달의 광고를 냅니다. 그런가 하면 연, 월 이렇게 끊어가지고 정액으로 해서 차량들을 이렇게 계속 돌려가면서 광고를 내기도 했습니다. 저도 과거에는 엔카로 이렇게 설명글을 굉장히 자세히 써가지고 그렇게 해서 판매를 했고 상당히 반응을 많이 받았었습니다만, 어느 날부터 엔카가 도저히 이제 그 차량 판매로는 반응이 나오질 않고, 그리고 전국에 있는 지금은 K카로 이제 그게 넘어갔습니다만, 이제 오프 매장을 가지고 있는 엔카 애들이 지네들 걸 매일 상단에 올려놓고 우리 거는 늘 검색이 제일 뒤로 넘어가게 이렇게 되니까 그 2시간마다 매번 위로 올려봤자 그래도 엔카에 이렇게 가려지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엔카를 안 하게 됐습니다. 저는 엔카를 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유튜브라는 걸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이제 제 뒤에 굿모닝 모터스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이건 저희가 처음에 오픈했을 때 상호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상호가 굿데이입니다만 이제 처음에는 굿모닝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헤이딜러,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일단 딜러들의 고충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딜러가 처음 의도 때는 그래? 네가 견적을 이렇게 놨어? 그럼 내가 견적을 이렇게 놓을게. 이렇게 순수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1등이 안 되면 낙점을 못 받게 되죠. 또 견적을 놨는데도 불구하고 소비자가 오케이를 안 해주면 어쩔 수가 도리가 없는 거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꾸 변칙이 나오게 됩니다. 어떻게 하냐. 시세가 예를 들어 600만 원 나오면 아까 그 아가씨의 말대로 500만 원에 가져오지 않으면 사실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지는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내 차에서 100만 원을 뺀다고요? 그렇게 얼렁뚱땅 하실 거예요? 그러든가 하여튼 그 광고 카피 문구가 그렇게 나옵니다. 근데 딜러들도 자동차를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하고 고칠 건 고치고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반듯하게 만들어 놓고 이제 차량을 거래를 해야 되다 보니까 중간에 유통비용들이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이제 A라는 사람은 차를 500에 예를 들어 팔았습니다. 근데 B라는 사람이 차를 600에 샀어요. 100만 원의 갭이 생기죠. 근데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어떻게 보니까 지역사회에 살다 보니까 아는 사람이었어요. 나중에 이 사람이 타고 온 차를 보니까 어? 저거 내 차였는데? 너 얼마 주고 샀어? 어? 나 이거 600. 어? 이런 도둑놈들. 난 500에 팔았는데 100만 원을 남겨먹었네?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아요. 중간에 발생하는 유통비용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아가씨가 내 차에서 100만 원을 뺀다고요? 그렇게 하실 거예요? 이렇게 나오는 그 말이 일단 헤이딜러가 그렇게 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굉장히 사악한 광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딜러들도 어떻게 하냐. 일단 1등이 돼야 불러주니까 견적을 무리하게 놓습니다. 무리하게 놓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가서 하다못해 휠기스, 썬팅이 떠 있는 거, 조그마한 기스 하나까지 다 사진 찍어가지고 감가를 해서 가격을 막 깎아야 됩니다. 제가 그 이유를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려볼게요. 깎아야 됩니다. 근데 소비자는 아니 왜 처음에 얼마 준다고 해놓고 이렇게 몽땅 깎냐 이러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깎을 걸 예상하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딜러하고 잘 얘기가 돼서 가격을 깎기도 하지만, 헤이딜러는 또 그걸 딜러가 가격을 깎아서 예를 들어 600에 견적을 놨는데 뭐 540에 가져오게 됐다. 그러면 60만 원을 네가 감가한 걸 증빙을 해라. 그래가지고 전부 다 뭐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내서 이건 얼마 감가 얼마 감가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하지 않으면 또 인정해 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페널티를 주죠. 그러니까 딜러들도 견적을 놓는 게 굉장히 사실 솔직한 견적을 놓기가 어렵습니다. 더구나 이렇게 뭔가 회전이 빠르고 저기한 차들은 견적이 거의 막 시세에 준하게 막 이렇게 가지 않는 한은 1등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1등을 받았을 때 가서 어떤 식으로든 잔인하게, 예, 잔인하게 어떤 식으로든 그래 어쨌든 사업을 해야 되는 사람이고 장사를 해서 남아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든 감액을 해와야 됩니다. 딜러는 그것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게 되죠. 고충입니다. 사실 내놓은 가격에서 가서 어떻게 깎을까 하고 가서 정말 그 손님 보는 데서 막 어떻게든 흠을 찾아내려고 하는 그런 심정이 저는 괴로워서 못합니다. 네. 딜러들 그런 고충이 있습니다. 자, 반대로요. 소비자들 제가 이렇게 만나보거든요. 그러면 제가 물어보죠. 헤이딜러에서는 얼마나 나왔어요? 예, 유튜브 정도 이용하시면서 차량을 판매하시려고 하시는 분은 헤이딜러 견적 받아봅니다. 네, 그러면 견적 얼마 나왔어요? 네, 그 견적으로 기대를 하세요. 그 견적대로 못 가져오거든요. 왜? 깎아야 되니까. 그러면 소비자는 중고차 업자를 욕을 하죠. 저를 욕하겠죠? 어이씨, 헤이딜러에서 얼마 나온다고 했는데 쟤는 얼마밖에 못 준다고 하네? 어? 뭐야?
그래가지고 헤이딜러 하는 사람들이 가면 뒷말이 나와요. 헤이딜러 해도 와가지고 막 엄청 깎아가지고 막 이것 깎고 저것 깎고 저것 깎고 아유 중고차 하는 사람들 다 똑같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러면 왜 그렇게 서로 서로 이렇게 조금이라도 더 받고 싶고 조금이라도 더 깎아야 되고 이런 어떤 이해관계가 발생되는 가운데서 헤이딜러가 그 역할을 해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고마운 일이긴 하지만 그러나 딜러 입장에서 또 소비자들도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헤이딜러가 이 어플을 이용하면서 그 어플을 그냥 사용하게 해줄까요? 소비자에겐 요구하지 않죠. 그런데요, 지금 이제 한번 들어보십시오. 100만 원이라는 기준 금액이 있습니다. 최저. 100만 원 이하는 5만 5천 원의 수수료를 받습니다. 7, 80만 원짜리 차, 폐차 직전의 차를 가져와도 5만 5천 원 입금해야 됩니다. 어디다? 헤이딜러에다가. 자, 그러면 120만 원짜리를 샀습니다. 얼마를 가져갈까요? 16만 5천 원의 수수료를 가져갑니다. 헤이딜러에서. 자, 120만 원 주고 견적을 놨어요. 200만 원 정도 팔 수 있는 차를. 그런데 16만 5천 원을 가져갑니다. 그러면 136만 5천 원짜리가 되겠죠? 그렇잖아요. 자, 500만 원의 기준이 있습니다. 500만 원 이하까지는 16만 5천 원이에요. 101만 원부터 499만 원, 500만 원까지. 예. 그럼 거기는 16만 5천 원이 붙습니다. 그게 늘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얘가 나한테 최종적으로 준다고 하더니 250만 원이네? 그러면 266만 5천 원이 들어가고 있구나. 얘한테는 일단 16만 5천 원 헤이딜러에서 가져갑니다. 자, 500만 원이 넘어갑니다. 500만 원이 넘어가요. 501만 원부터 이제 1000만 원이 됐건 2000만 원이 됐건 그때는 똑같습니다. 500만 원이 넘어가면 22만 원을 가져갑니다. 자, 500만 원짜리 550만 원 주고 아반떼 MD를 하나 견적을 놔서 가져옵니다. 22만 원을 헤이딜러에다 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헤이딜러는 어플을 개발한 건 좋지만, 그래서 엔카의 견적을 앞질러 버렸잖아요. 근데 딜러한테 그렇게 수수료를 가져가는 걸 모르시는 소비자들이 많으세요. 자, 내 차를 견적을 600을 놨는데 와가지고 60만 원을 깎았다고 쳐보죠. 자, 540에 가져갑니다. 자, 22만 원을 수수료로 내야 돼요. 562만 원이 됩니다. 가져오게 되면 뭘 해야 되죠? 소유권 이전을 해야 됩니다. 소유권 이전하는데 매입비가 여러 가지 관련된 세금들이 있기 때문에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냥 놓을 수 없잖아요. 도색해야 되면 도색도 해야 되고, 차가 어디가 고장나 있으면 고쳐야 되고, 광택도 내야 되고, 이런 유통비용들이 들어갑니다. 100만 원 깐다고요? 그렇게 하실 거예요? 뭐 이렇게 하는 거, 그거 정말 사악한 광고입니다. 100만 원을 예를 들어 500만 원, 550만 원 주고 100만 원을 깎았다고 치시죠. 시세가 650 나오는 차인데 550에 가져간다고 딜러가 견적을 놨어요. 아무것도 작업할 게 없다고 쳐보겠습니다. 그냥 가져와서 광택만 내면 그냥 팔릴 차라고, 외관도 깨끗하고 타이어도 좋고 고장난 데도 없고 다 그랬다고 치시죠. 그래서 엔카 보니까 내 차가 한 650, 뭐 700, 670, 80 막 이렇게 나오는 차인데 550에 가져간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이렇게 하실 수 있지만 딜러는 550에 가져온다고 해야 합니다. 자, 550에 가져오면요, 어떻게 되죠? 22만 원을 더하겠습니다. 572만 원이 되죠. 광택을 내죠. 상사회전 칩니다. 그러면 600만 원에 그냥 넘어갑니다. 그래? 그럼 뭐 2, 30만 원 보고 장사하면 되지. 다 말은 그렇게 해요. 2, 30 보고 장사한다고. 거짓말입니다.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안에서 장사하면서 2, 30만 원 보고 장사한다? 못합니다. 왜? 한 달, 두 달만 지나면 차값이 변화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한 갭을 두고 가져와야만 그래도 몇십만 원, 좀 이제 단위가 크고 금액이 큰 차가 쉽게 빠져가지고 그러면 좀 더 많은 마진을 남길 수 있지만, 네, 헤이딜러로 차 가져와가지고 몇백만 원씩 돈 남기고 뭐 100만 원씩 남고 어이없는 얘기입니다. 자, 중간에 헤이딜러라고 하는 알선 업체는 손 안 대고 코 풀어서 22만 원, 16만 원, 5만 5천 원 다 가져갑니다. 어마어마한 물량이 전국적으로 헤이딜러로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엔카의 견적을 앞섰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니, 22만 원을 뛰어가면서 우리한테 너 왜 소비자한테 가격 그렇게 많이 깎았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증거 대. 사진 찍어서 막 보내요. 이게 합당한 거야? 아, 지네는 손도 안 대고 22만 원을 뜯어가면서, 예. 22만 원만 안 뜯어가면 견적 훨씬 더 편하게 놀 수 있죠. 예. 그래서 10만 원, 20만 원 때문에 차를 매입을 못 할 때가 있습니다. 왜? 소비자는 모르지만 22만 원 내야 되거든요. 16만 원을 내야 됩니다. 100만 원 이하짜리 차를 어떻게 가져와요? 예, 그거 헤이딜러에다 올리는 사람들도 계시긴 해요. 그리고 5만 5천 원 내야 됩니다. 예, 공짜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시장 논리죠. 그러다 보니까 처음 의도와는 다르게 1등이 안 되면 못 가져오니까 일단 1등을 놓고 가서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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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을 깎아야지 그래도 가져와서 몇십만 원 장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헤이딜러가 매우 사악한 광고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벌써 입금을 해준다고요? 네. 해드려야죠. 막 그냥 차 견적 놓으면 아, 그 금액 그대로 가져가는 건 마냥 100만 원을 뺀다고요? 그렇게 하실 거예요? 100만 원 안 빼면 그러면 뭐 어떻게 합니까? 근데 이게 그냥 솔직한 딜러들의 입장입니다. 헤이딜러라고 하는 곳이 딜러들에게 얼마나 많은 갑질을 하고 있는지 모르실 거예요. 견적 실수라는 거 할 수 있습니다. 가서 봤는데 내가 생각했던 차 그림이 아니에요. 소비자는 깨끗하다고 하지만 내가 가서 보니까 소비자는 이빨도 안 들어가요. 깎아주지도 않습니다. 근데 그 금액에는 도저히 가져올 수가 없어요. 아, 나 그 견적 포기하겠습니다. 못 가져갑니다. 페널티 딱 줍니다. 일주일간 너 앞으로 견적 못 넣어. 너 왜 소비자한테 이렇게 가격 깎았어? 너 앞으로 일주일간 견적 못 넣어. 영구정지. 경고 3번이면 너 아웃. 이런 식으로 해버려요. 쩔쩔맵니다. 네. 막 헤이딜러하고 막 통화해가지고 막 해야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헤이딜러가 끼어있지 않으면 오히려 더 많이 받을 수 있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헤이딜러에 내는 수수료까지 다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 많이 깎아야 돼요. 물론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요. 그 매물대에서 골라가지고 할 수 있죠. 근데 내가 보기 좋은 차는 다른 딜러도 보기가 좋지 않습니까? 근데 그 차가 서울에 있어요. 제가 그 차 보러 갑니다. 왔다 갔다 경비는 또 어떻게 해요? 이런 비용들이요. 차 한 대 500만 원짜리 차를 제가 예를 들어서 서울에 있는 차를 가지러 간다. 헤이딜러를 보고 견적을 놓고 그러면 왔다 갔다 경비에 22만 원 수수료까지 하면 3, 40만 원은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그 돈을 감안하고 차를 가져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 점들 충분히 감안하셔가지고, 중고차 딜러들이 와서 왜 저렇게 막 사사건건 전부 다 해서 저렇게 가격을 깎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헤이딜러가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게 헤이딜러의 패착입니다. 처음 의도가 변질된 거죠. 여러 사람이 순수하게 견적을 놔가지고 그 견적으로 이렇게 가져가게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견적이 되다 보니까 견적을 높게 놓고 가서 털어내지 않으면 가져올 수가 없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딜러하고 요 차주하고 거래를 합니다. 우리 손님, 우리 딜러는요, 가격 안 깎고 그냥 가져가셨어요. 후기가 엄청 좋은 사람도 있어요. 별 5개. 거짓말이에요. 저희가 이렇게 이제 최종 낙찰 금액을 보면요, 말도 안 되는 금액이거든요. 그렇게 가져가서 얘가 장사를 하겠다고? 이렇게 생각되는 금액인데 막 이 딜러는 막 쫙 막 평점이 붙어 있어요. 예. 딜러하고 소비자하고 거래하는 거죠. 예. 무감가 별 5개. 뭔가 조금 있겠죠. 네. 헤이딜러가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소비자는 돈 안 내죠. 왜 나이트클럽에도 뭐 여자들은 돈 안 받고 남자들한테만 돈 받는다고 하잖아요. 똑같아요. 여자들이 있어야 나이트클럽 돌아가니까 여자들은 돈 안 받고 남자들한테만 요금을 받는다고 하잖아요. 여기도 소비자들이 있어야 되니까 소비자들한테는 무료라고 하죠. 막 이렇게 광고합니다. 내 차 100만 원 더 받을 수 있다고, 막 200만 원 더 받을 수 있다고. 딜러는 그 차들을 보고 견적을 넣죠. 그리고 지네는 손 안 대고 그냥 코를 풀죠. 22만 원, 16만 5천 원, 5만 5천 원. 적은 돈이 아닙니다. 그 견적이 결코 적은 돈이 아니에요. 예. 그 점 감안해 주십시오. 저는 헤이딜러 안 합니다. 안 하지만 저희 사무실의 딜러들도 굉장히 그런 어떤 고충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헤이딜러가 이런 면이 있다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공짜가 아니에요. 네. 500만 원짜리 차 가져오면, 서울에 있는 차 가져오려면 가서 차 봐야 되잖아요. 가서 깎아야 되니까. 탁송기사 보낼 수가 없어요. 가야 돼요. 가서 차 안 보면 안 되니까. 봐서 사진 찍고 막 다 해야 되거든요. 왔다 갔다 경비 들죠. 그리고 또 차 못 갖고 내려. 이제 버스 타고 가서 결국은 이빨이 안 먹혀가지고 소비자가 <laughs> 가격 안 깎아주면 그냥 내려와야 됩니다. 또 소비자가 내 차는 좋다고 해놨는데 가서 보면 차가 안 좋은 차들도 있어요. 허탕치고 내려올 때도 많습니다. 헤이딜러에서 보상해주나요? 안 해줘요. 왔다 갔다 버스비, 하루 경비 이런 거 다 따졌는데 가서 보니까 차가 거지 같아요. 엔진 소리가 아주 안 좋습니다. 가져가 봐야 이거 손해볼 게 뻔해요. 근데 소비자는 아우 어림도 없다고 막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냥 와야죠. 그리고 페널티 먹습니다. 견적 실수. 왜 네가 견적을 그렇게 놔놓고 지금 그렇게 해? 너 일주일간 견적 넣지 마. 차단.
네. 왔다 갔다 경비 빠지죠. 기분 상하죠. 견적 못 넣죠. 얼마나 이게 속상한지 모릅니다. 예, 헤이딜러 막 사진도요. 이게 잘 나온 사진 좀 넣게 해달라고 해도 지네들이 와서 그냥 막 그 카메라로 사진 찍어가지고 올려서 막 얼굴, 저 같은 사람도 뽀샵 안 하면 얼굴이 이상하거든요. 예. 지네 맘대로 해요. 소비자 입장에서 좋으실 것 같죠? 아, 니네는 딜러들은 좀 어려워도 소비자는 좋은 거 아니야? 소비자 입장이니까. 네. 나중에 가면서 계속 보십시오. 예, 결국 딜러는 가서 깎고 증빙하고, 예, 이렇게 되고 소비자는 기분 나쁘고 딜러도 긴장하고 중간에서 지네는 손 안 대고 코 풀고, 예, 헤이딜러 좋은 일만 해주는 겁니다. 사실은. 예. 헤이딜러 좋은 일만 해주는 건 아니죠. 또 그걸 통해서 갖고 와서 어쨌든 차를 팔고 사고 하는 일을 하는 우리 딜러들이 계시니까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우리 소비자분들이 모르는 부분이 있다는 거, 그 점 알아주셨으면 해서, 예, 오늘은 퇴근 시간이 지금 조금 넘었는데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 네. 그냥 제가 두서없이 생각나는 대로 말하다 보니까 이야기가 영양가는 없습니다만, 아, 그렇구나, 헤이딜러가 이런 것이 있구나 라는 정도는 꼭 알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이었습니다.